이창, 너 지금 바로 침대 갈 수 있는 복장이야?
아, 그것은 아닌데.
<laughs> 우리 바로 가잖아. 인사해, 악수. 자기소개.
예린 언니랑 동갑이야. 스물두 살이에요.
너네 바로 침대 가? 너 이거 안 갖다 놔도 돼?
집에
끝났나 옷만 갈아입으면 돼?
그니까. 나 머리 해야 되는데. 나 머리 이대로 고정됐어.
지금 가.
까불 거야, 머리를?
아니?
알바 어디서 해요?
근데 제가 자리 하고 잘하는데 여러분들 너였으면 안 뚫, 약간 너였으면 안 뚫렸을 것
공감이요? 바쁘죠?
맨날 공강 가서 쿠앤크 스무디, 쿠앤크 스무디 막,
같긴 해. 형 겹쳐 보여 자꾸 너랑. 근데 아니야 이제
다같이 코코스무디.
어, 그런 거. 블루베리 그 오렌지 주스랑 키위 주스 이런 거 있잖아.
아, 저 토마토 주스 좋아해요. 토마토.
그거 직접 알바생분들이 까는 것만 너무 번거롭대.
그거 시키자.
빨리 경기에 집중해.
야,
예?
몇 대 몇이지? 이 대 이? 아닐걸? 이 대 영인가?
근데 촬영하고 봤어요?
봤어?
어때?
소간지 있어?
근데 아니 몰라. 아니 너무 넓게 못 가게 해가지고.
소간지 있어? 아,
그럼 어차피 다 상관없다.
근데 신기하다.
에카에 뭐 찍은 거 없나? 사람들 뭐
아,
누구 공명 봤다 그러고.
공명? 나 오빠 보고 싶은데?
조윤정도 봤대.
고윤정?
어, 우리 거 고윤정 말고.
고윤정? <laughs> 나 고윤정은 맨날 보는데.
어, 뭐야.
공명이 있었대?
고현정은 있어. 공명, 공명이다.
고윤정 그, 진, 그, 그 어린 고윤정 말하는 거지. 무빙 나온.
어, 맞아.
어. 진, 고윤정 중에 나이 많은 고윤정도 있지 않아?
늙은 고윤정. 저 고윤정?
아니.
고현정 아니야?
고윤정이다.
이것만 따, 녹음 이렇게 따주면 안 돼?
어, 나도 궁금해.
그 우리 자막 있지, 자막 이거 해가지고 쇼츠로 올리자.
나도 과연 다른 차원에서 온
나도, 나도.
예린 나는 혹시 필요
고윤정.
아니, 나도, 나도.
없니?
아, 찍을래?
공명.
아, 아니. 너가 필요하다면.
아, 여기, 여기 카메라 있거든? 너 세 장 찍어. 세 장 찍고, 세 장 찍고, 잘 찍었으면 내가 집 보내줄게.
나 한 장 덜 찍었어.
진짜?
언니, 나 아직 한 장 덜 찍었어.
야, 알려줘. 카메라 다루는 방법.
그냥 찰칵.
찰칵.
이렇게 해서 초점 좀 잡고 초점 좀 잡은 다음에 찰칵.
우와. 오.
각자 세 장씩 올릴 사진 세 장씩을 찍어오시면 돼요.
어, 나.
나도 나도
저 빨리 한 장 찍고 퇴근 좀 할게요. <laughs>
나도 세 장 찍을래.
그래, 소민이 세 장 찍어. 소민이 네 장 찍고 다섯 장 찍어.
힘들다. 예린아, 나도 두둥두둥 해줘.
언니는 언니는 안 돼.
유창이도 찍어. 세 장 찍고 네 장 찍고.
나도 나도 두둥두둥 우쭈쭈 해줘.
아니, 집에 못 간다는데 그렇게 찍고 싶으면 찍어.
언니는 안 돼.
해줘.
언니는 안 돼.
나도 해줘.
언니는 안 돼.
나도 두둥두둥 우쭈쭈 해달라고.
아니?
와, 근데 유니폼 예쁘다.
어디 게 더 예뻐?
검정색이 더 예쁜 것 같아.
그게 우리 팀이니까.
파란색 약간 조기축구 같은데.
운동은
아! 나 저번에
이거 맛있겠는데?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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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쳤지?
응? 미쳤다.
여기 한번 봐볼까 리뷰?
아, 그 연어 사시미 맛. 너 연어 못 먹나?
누가 연어 먹어?
못 먹는 사람.
언니 안 먹는다. 그럼 누가 지어야지.
나 연어, 연어 환장해.
아, 연어 사시미 맛있는 데가 있다던데.
연어? 사시미?
연어랑 사시미?
어, 그거 지웰에 있는데. 진짜 맛있는 거.
충대 중문 쪽에 있다던데.
내가 충대중한테
된 거 같아.
퇴근할 수 있어?
아, 나 퇴근할 수 있어. 빨리 빨리. 나, 나 퇴근.
알았어. 야, 너 세 장, 유창이 세 장.
어, 어. 근데 화면이 없는데? 이거, 이거 그냥 이걸 렌즈로 봐요.
재현이가 언제 오냐는데? 우리 아홉 시.
저희 공부 안 한대?
근데 뭘로 찍는 거지?
이거 꾹 눌러서요.
예린이한테 말 걸라고 반말한 건데 맘대로 말, 말 놓은 게 아니라.
아유, 아유, 아유.
어, 웃겨 죽겠어.
그니까.
이거 여기 이렇게 렌즈 이렇게 손 이렇게 받치면 깐지나요?
근데 공이 없다.
공을 찍는 게 아니라 멋있는 사람을 찍어야 돼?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게 재밌네.
오.
어, 이제 퇴근 퇴근 짤.
오.
어, 퇴근 짤.
오.
<laughs> 퇴근하기 위한
오.
질 수 없다.
아, 소영이 찍었어? 나는 원샷 원컷 이 층에 찍은 줄 알았는데. 하나 찍었는데 저렇게 잘 찍는 줄 알았는데.
아, 그래? 유치원 찍은 게 아니었어? 아, 난 재능충 이럴라 했는데.
아, 내가 찍은 척 할 걸.
되겠냐?
안 되나?
보여, 보, 보실까요, 유청 씨?
있잖아, 셔터를 남발한다고 잘 찍는 게 아니야.
유청 씨. 어?
어? 뒤로 가기.
이거 이건 옛날.
그쪽 아니야.
다 흔들렸는데?
어? <laughs> 이거 내가 찍은 거 아닌가? 아, 곤란하네.
어, 언니 나 사진 잘 찍는 것 같아.
진짜 마음에 들었어?
이거 인공 눈물이야?
응, 아니, 렌즈 수정기.
음.
거기 팔아.
아, 여기도 유통을 팔아?
응.
신기하다.
우리 그러면 있잖아. 여기서 출발하는 사람, 여기서 플러스 이원 사람이야?
예.
그러지 않을까?
아니, 어떻게 그렇게 멈춰있는 사진을 찍지? 이거 봐. 어떻게?
확대를 더 해.
음, 집에 못 가는 거지.
<laughs> 언니 퇴근 못해.
확대를 어떻게 해서?
근데 이게 최대 확대야.
아, 진짜.
근데 돌리면 배율 조절.
그럼 더 가까이서 가야 된, 가까이로 가.
내려가서
이거 돌리면
내려가서.
직접 생생한 현장을 가주세요.
음, 신기하다.
언니 나 퇴근해도 돼?
응.
돼?
응.
안녕, 다음에 봐. 언니도 안녕. 안녕.
얘 되게 못.
과제하러 떠나요.
어, 잘 가.
잘 먹어.
뭐야, 너 원래 아는 애야?
얘들아, 이거 어디서
오늘 그렇구나. 아니, 되게 친해 보이길래.
친해.
너 오늘 처음 봤으면서 날 그렇게 옆에서 비웃었다고?
근데 언니가 너무
건방지게.
저는 홍희창이에요.
야, 근데 좀 웃기긴 해.
서로 말, 말을 너무 잘하시고 예린이한테 아 근데 똑같지, 똑같지.
아, 내가 사진 못 찍는 거 얘 때문이다.
<laughs>
내 사진 약간 역동적인데?
역동적인데 쓸 수 있냐고. 쓸 수 있는 사진 세 장. 이면 돼.
사진이란 말이야.
소울이 담겨있는.
야, 소민이한테 한번 줘봐.
진심을 담아서.
아, 나 진짜 진짜 장난 안 치고 열심히 찍고 있거든.
일단 이거 스, 스트랩을 손목에 한번 감으면 안 걸리적거려. 어, 그렇게. 그리고 잡아, 카메라를. 어, 어, 그렇게.
어때, 나 좀 멋있어?
응, 친해? 어, 뭐야 이 반짝반짝한 가방은?
소민이 귀염둥이 가방이야.
소민이 귀염둥이 가방이야?
응.
내가 봐야겠다.
반짝반짝해서 탐나니?
응. 동생의 까마귀였네.
어디?
우리 막차 타고 나가는 거 아니야?
아홉 시 사십 분 거.
근데 위지안이 너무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쟤네 친구랑 가는 거 아니야?
아직 안 찍었어. 오케이. 아직 공이 안 움직여가지고 사람들이 안 뛰네.
공을 찍는 게 아니라 공을 찍는 게 아니라
어, 잠깐만. 언니 근데 상대편을 찍어도 돼?
안 되지.
아, 그거 우리 편만?
우리 편만 찍어.
뭐 에어드랍 해줄 거야?
<laughs> 안 돼. 그 에어드랍 하려면 나 지금 노트북 갖고 와야 돼. <laughs> 나 한 번 충북대랑 경기할 때 잘 찍어달라는 거야.
응. 응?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가면 찍어달라 하셔가지고 아, 네, 네, 보이세요? 아, 찍어드렸어.
하나, 둘, 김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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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잠깐만 다시 한 번만 찍을게요. 웃으세요.
진짜 그냥 사진기사잖아.
어, 지, 어, 그래서 찍어줬어. 근, 어, 연락이 오셨어.
받아갔어? 음.
보내달라고. 그래서 보내드렸어.
어, 언니 이거 어떻게 봐?
나야. 나봐.
왜? 보여줘봐.
이거 봐. 나랑 다를 게 뭔데?
야, 우리 one shot one kill 대결할래?
어, 좋은데?
한 장으로 승부 보는 거다.
좋은데? 진짜 지금부터. 우리 타이머도 재자.
그래, 이 꼴등한 사람이 술 두 잔 먹기.
나야, 껌이지.
아, 세 잔 먹기.
야, 껌이지. 근데 이게 왜 한 방이야?
어. 아니, 한 번 누르면 초점이고.
되게
땡탈락.
되게 발랄하게 나왔는데?
한이같이 나왔는데? 달려라 하니.
예.
달려라 하니 맞잖아.
나 안 봤어, 그거.
나도 안 봤어.
나도 안 보진 않았어.
왜 나는 선명하지 못해?
초점을 잘 잡아.
이상하게 이상하게.
예인이
이거 고생하겠다.
내가 일본에 이 카메라를 들고 갔거든?
어때 어때?
한 장. 근데 one shot one kill이라고.
환장한다고 환장이라고. <laughs>
<laughs> 세 장 중 한 장.
한 장이라고.
한 장 말고.
환장 환장 말고.
어휴, 환장하겠네, 진짜.
환장하지 마.
아, 자꾸 공로 보신 분 있냐고 올라와.
나는 근데 그 허준호 배우님 보고 싶어.
허준우?
허준호 배우님.
그 사람도 뭐 이름 본 거 같은데?
허준호 배우님 진짜 너무 멋있어. 약간 사이코패스 연기 잘하셔. 살인자 연기.
자, 회, 회가 뭐 좋은 사람?
저요?
초장집이라고 횟집이 있고.
어, 어, 좋아. 거기 가자.
그리고 잠깐만. 그리고 음, 정든밤이라고.
아, 이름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정들지 않았어. 땡탈락?
그 다음에 장미맨션도 있고 희숙이네.
안 돼, 장미맨션 싫어. 아, 희숙이 내가 가봤는데 거기 도장 찍어줘. 손, 손등에.
아, 그래? 먹새통은 안주가 싸고 그냥 먹을 만한 거라서 패스. 정등방, 장미, 희숙이네. 정든밤도 한번 볼까?
왜 이렇게 선명하지가 못해요?
자, 이제 바꿔요.
네.
자, 올라가서 얘들아 이거 해줘야 돼. 잡아줄게.
어, 잡아야. 어, 오, 잡았다. 오, 유청씨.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어.
와, 차승, 차승원이 있대.
그니까.
유진욱도 아홉 시 촬영이래.
아니 나 집 가야 되는데 거기 길을 막고 있는 거야.
헐.
건방지게.
그니까 건방져.
야, 쟤네 잘한다.
유청아, 유청아 있니?
아, 응애. <laughs> 아, 찾았다, 찾았다.
민혁아 등져, 민혁아 등져. 클리어 나와야 돼. 클리어, 클리어.
귀가 좀 많이 간지러울 수 있다.
공봐 공 바짝 바짝 기다려 기다려. 안돼 안돼 파울 안돼 파울 안돼. 크게 내야 돼 크게 내야 돼. 클리어. 파울 안돼 파울 안돼. 클리어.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바짝. 잡아 잡아. 살려봐 살려봐. 이거 사과드려 사과드려 잘했어. 잘했어 사과드려 잘했어. 잘 끊었는데 사과드려. 야 채원아 괜찮은데 물어봐. 야 교체 한 명만 교체 비, 비 교체 한 명만.
승준! 아이고!
안돼 안돼.
들어가.
나이스 현신이 현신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밖으로 밖으로.
나나 나 나오라 해 나오라 해. 형이 나가라 해. 형이 나가라 해. 야 프로도 우리 거야 우리 거.
파이팅!
여기야 파이팅 했어 같이.
또! 또! 또!
마무리. 수비. 가야 돼.
우상이 만들게!
바짝 바짝. 기다려 기다려.
고!
반대 반대 반대.
바로 바로 바로.
민혁 민혁 기다려. 앞으로. 민혁아 서, 민혁아 서. 기다려, 기다려. 왼발, 왼발, 왼발. 그렇지. 가자.
아, 감사합니다.
영희야 좁혀.
야, 프론트 끝까지 끝까지 얼마 안 남았어.
머리, 머리. 형이, 형이. 기다려, 기다려. 앞에요, 형이, 형이, 기다려, 기다려. 나가지 마. 잘 본다.
은민이야.
프론트 화이팅!
아야야!
가야 돼, 가야 돼, 못 때리게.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다시 일어섰어요.
피케이 막아줘, 이현재!
맞으면 고기 먹으러 가자, 민기야!
지야!
민기야, 고기 먹으러 가자!
프론트 화이팅! 막아야 돼!
Second, second, Second 준비해!
Second, second! 이거 막으면 진짜.
잘해서 못 끝까지.
왜?
근데 안 나온 것 같은데? 이십사 분 삼십일 초. 괜찮아, 괜찮아.
왜, 왜?
골 넣어서 사진을 찍어야 돼.
나 못 찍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언니 말고. 골 넣은 동영상을? 아니, 뭐, 동영상 가만히 있어서 차는데 골 못
아, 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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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와, 진짜 빨라. 거의 무슨 피아노 건반이었어.
나 도미노 보는데.
찍었나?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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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찍어, 찍어, 찍어. 아니, 저걸 찍으라고. 저걸 찍으라고.
근데 이거 왜 찍어?
그거 아, 편집할 때.
야, 근데 공이 어딨어, 미안한데?
가운데로 가고 있어, 가운데로.
쉽지 않아.
아, 근데 아까 가만히 있던 거 찍은 듯?
내가 와서 공을 넣은 거야, 언니.
어, 좋은데?
너가 와서? 끝났다.
끝났죠?
끝났지? 그런 거 같은데.
끝났나 봐.
싸워, 싸우네.
싸워?
벌써?
진짜? 헉, 싸운다. 왜, 왜 싸워, 왜?
그니까, 그니까. 원래 운동이랑 다 그래.
지금 골 먹혔다고 싸우는 거야?
그 오디오 들어가. 얘들아, 우리 앞으로 계속 계속 나랑 촬영해주면 안 돼?
아, 놓으라고. 아, 놓으라고.
오, 그치, 그치, 그치.
아, 놓으라고.
얘들아, 우리 계속 계속 같이 하자.
안 잡았어. <laughs>
알았어, 약속해.
어, 나, 나도 어.
야, 소민아, 약속해야지. 뭐야, 언니들 하는 약속이야?
아니, 나는 일반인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나는 일반인인데.
근데 이렇게 선을 그어? 조금 서운하네.
나는 일반인.
꼭 약속해.
이거 빨간색 거 버텨놓으면 뭐지?
빨간색.